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한다면 땅을 얻을 거다. 아멘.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? 순종한 그때는 얻습니다. 불순종한 그 순간은 얻지 못합니다. 전쟁의 승패를 좌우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습니다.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. 말씀에 순종하면 결국 승리한다고 말하고 있어요. 취하여 얻게 될 것입니다. 거짓이 없어요. 순결합니다. 완전합니다. 그래서 말씀을 쫓아 행하게 될 때 실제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으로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유업을 주시게 될 겁니다. 때로는 우리의 삶에서 잠깐 뒤처지는 것 같고 잠깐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. 말씀을 순종했더니 더 어려워지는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밀고 들어가십시오. 아멘. 밀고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. 말씀을 더 묵상하시고 더 지켜 행하시고 뚫어내십시오. 기류가 이제 변화되기 시작할 겁니다. 분위기가 달라질 겁니다. 아멘. 세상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. 아멘. 성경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, 머리로 믿는 게 아니죠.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 그 믿음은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. 마음의 말씀이 내려올 때까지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